분명히 연애 대박은 들어와. 사업운도 대박이요. 금전운도 대박이라. 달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라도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예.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에 이분들 연애 터진다.
예. 아, 그래요?
남자 들어온다.
아, 아, 다 달려봅시다.
여자 들어온다. 선생님. 네.
예. 다 우리가 다 본다면 작년에 삼재 나가고 스물여섯 살 갑술생 여러분들 다 애운액살 제껴지고 올해 하반기부터는 운의 자체에서 음, 뭐가 있냐면 연애 운도 대박이요. 사업, 만약에 사업을 하신 분은 사업 운도 대박이요. 금전운도 대박이라 하셨어요. 조, 안 좋은 것은 다 지나가고 이제 달릴 일만 남았어요. 열심히 달릴 일만 남았으니까 분명한 것은 내가 오늘 달려 이것은 안 하려고 내가 저거 했는데 달려. 구시월 달부터는 어쨌든 간에 좋은 운으로 차고 들어오니 다 거침없이 달리고 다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너무 재지 말고 달리는 것이 좋고 연애도 대박 날 거예요. 그러나 단 뭐가 있냐, 우리 스물여섯 살 먹은 저거는 막 여기다 다 달리라는 게 여기다 저기다 막 질러대지 말고 한 군데만 딱 잡고 가자 그러신다 그래. 예? 한 군데만 딱 잡고 가신다면 이것이 나한테 백년 가약으로 살 수 있는 자취도 나올 수 있으니 그 대신에 어 이리저리 질리라고 돼서 남자고 여자고 막 질러대면 안 됩니다. 한 저것이 대박이 난다는 것은 나하고 연줄이 잡아진다는 것이니까 분명히 그거를 상지하시고 가시고, 정묘생이라 서른세 살 먹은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희망과 다 바람으로 다 우리 하반기에는 파이팅! 어쨌든 간에 연애운도 들어오지만은 금전운도 들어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정묘생 같은 경우에는 연애는 완전히 머리 좋아서 대박일 것이에요. 분명히 자기 머리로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자체가 있으니 두 명이 들어온다 해도 한 명을 택할 것이고 세 명이 들어온다 해도 분명히 촛대되고 한 명을 택할 것이니 분명히 연애 대박은 들어와. 대신은 많이 들어올 것이니 잘 골라가. 인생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골라가. 다 좋은 운으로 좋게 왔으니 좋게 받아들이는 것이 최고의 물건이고, 또 우리 들어오는 여인들마다 들어오는 저 남성들마다 다 성심성의껏 잘 해간다면 좋은 인연줄 잡아가고 대박나는 해운년 될 겁니다. 다 그 다음에 서른다섯 살 먹은 을축생 소띠 여러분, 올해 삼재가 들어와가지고 있어도 연애 운은 대박이요. 연애 운은 대박이고 인연줄이 많이 주위에서 나를 이렇게 갖다주는 인연줄이라 그러신다 그래. 그러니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연애 대박 날라면은 어 많이 만나고 많은 사람 만나서 내가 입맛대로 골라가는 자체가 있어야 할 거지. 올해 입맛대로 못 고르면 서른여섯, 서른일곱 이렇게 먹어서 입맛대로 못 골라. 올해 제일 중요한 저것이 있으니까 상반기에는 그랬다 치지만 하반기에는 좋은 인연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그 다음에 신유생 서른아홉 살 먹은 우리 닭띠 여러분, 올해 해운년에 다 닭띠 여러분들 삼재 들어왔다 그러잖아요. 삼재가 들어와 있어도 뭐 몸수나 이런 것은 좀, 좀, 좀 딸릴랑가 몰라도 연인의 저것과 어, 금전의 운이 같이 잘 들어오는 상황이 있어. 그러니까 이걸 조율 잘해서 저거 하고, 아, 시집장가 가실 분들이 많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분도 있고 가정으로도 꾸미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야. 그러나 가정을 꾸미고 있는 양반들은 하나라도 이것 들어오면 절대 걸어내. 인간의 반란이요. 다 어쨌든 간에 어, 집안의 반란이요. 그거는 죽으, 죽으라고 하는 것이니까 가정에다 잘 충실하고, 진짜 연인이 없고 다 돌신 연, 남녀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연인이 없고 결혼을 못한 여러분들은 이번 올, 올 해운년에 하반기에는 어쨌든지 잘 잡고 들어오는 자체가 있으니까 대박 날 거니까 그때 오늘 올해 다 시집장가 많이 가십시다. 다 마흔네 살 먹은 다 병진생이라 용띠 여러분들. 아, 이 양반들은 늦게 이렇게 한마디로 말해서 좀 돌아오는 사람이 많아. 우리 일명 돌신들이 조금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올해 해운년에 상반기에는 좀 그랬지만 하반기부터는 열어지는 자체가 있고, 금전적으로도 조금 그 뭐랄까요, 터덕거렸다면 하반기 칠월 달부터는 그래도 차근차근 열어지는 자체가 있으니까 연애운도 그렇고 금전운도 그렇고 많이 좋아지는 자체가 있으니까 파이팅 하시고 좋은 사람 만나서 백년해로 두 번, 두 번, 세 번 안 가게끔 잘 다 갑시다. 동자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